오늘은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산 주식, 순매수 상위 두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대한전선입니다. 추석을 맞아 고구마 수확 농가를 도와주겠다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해저 케이블 2공장 착공 소식도 전해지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HVDC 해저 케이블 공장 건설에 4,972억 원을 투자하겠다는 방침이 밝혀지면서 회사의 성장 잠재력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대한조선인데요. 이 회사는 수에즈막스급 원유 운반선 시장에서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7척의 원유 운반선을 신규 수주하며 강력한 수주 모멘텀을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이 지속된다면 올해 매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개인들의 강력한 매수세가 이 종목들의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하지만 개인의 매수세가 무조건 긍정적인 신호인 것은 아닙니다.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수급 상황과 비교하면서 현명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최근 수급 패턴을 분석해보면 외국인들은 대한전선에 대해 부정적인 자세를 보이고 있고 대한조선은 상대적으로 중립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도 고려하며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